안녕하세요, H입니다. 이번에도 이제 천국모드 찍겠고요. 아, 나 진짜. 어제 그 능력자전 이제 신전인가 능력자 졌죠 이제. 아, 이제 제가 영상을 네 개를 찍었습니다. 예, 좀비 서바이벌하고 그 다음에 능력자전, 그 다음에 그, 그, 그 하이픽셀에서 영상 찍, 하이피 외국, 외국 서버에서 영상 찍은 거, 그 다음에 신들의 전쟁 찍었는데 하이픽셀하고 신들의 전쟁 영상은 날라갔습니다. 업로드 자체가 안 되더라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안 하는 동안 좀 이제 플레이 좀 해놨습니다. 이제 이렇게 아 플레이 해놨습니다. 아, 던전 진짜 꿀이네요. 이제 다이아 얻으려고 이제 던전 돌아다니라 다이아도 없고 행운 쓰리도 발견하고 운이 좋은 건지 아닌지. 잠깐만요. 깜빡한 게 있어요. 그게 깜빡한 게 지금 좌표를 몰라요. 집 좌표를. 이거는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집 좌표 여기 있다. 네, 집 좌표 여기 있고요. 여기 이거는 그냥 걸어갈게요. 집 가까운데 뭐. 이건 개뿔 멀다. 이쪽으로 갈게요. 자, 자, Z 좌표가 좀 머네요. 근데 X 좌표는 이제 좀만 더 가면 되는데 이게 좋죠. 엔드 소드가. 엔더의 검. 네, 여기서 오십. 여기쯤이네요. 오십오, 사백오십오 여기. 여기서 이제 Z가 이백이십이. 언제까지 가야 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떨어질 거면 피가 난다는 게 단점이겠죠? 저기 신전 있는데 한번 털어볼까요? 아, 털었던데요, 저기. 하... 신전은 많은데 이미 털었던 데고 이제 보스를 잡았는데 보스가 안 보이고, 뭐 이렇게 보스가 쉽게 보일 일은 없겠지만 좌표 이렇게 멀리 가지? 왜 이래? 좌표 잡아보고 있어서 아, 귀찮아. 마이너스 사, 오, 육, 삼, 이. 아, 맞다. 이거 잔상이 남았어요. 너무 오래 써가지고. 예, 이거 이제 이런 건데요. 네, 이렇게 이제 초록색으로 보이죠? 이거랑 이제 비슷한 건데 이제 다른 재료로 만든 건데요. 저것도 이제 꽤나 다 아프더라고요. 저것도 여기 있죠? 이걸 거예요 아마. 아니네. 이거다 이거. 만들기 쉽습니다. 야, 그 다음에 뭐로 만들었던 거 있고 돌아다닐까요 이제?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석탄도 꽉 채워놓고요. 야차. 어? 뭐 다이아 이거밖에 없었나? 아, 뭐 어때. 그 다음에 이거 넣고 철 넣고 다이아 들고 다니고. 아니, 넣자 그냥. 익힌 고기, 익히지 않은 고기, 그 다음에 구운 고기 갖고 다니고, 해불 갖고 다니고, 이것도 버리고, 철광석은 구워 놓을게요. 아, 있네. 아직. 잠깐만요. 구워놓을 건 따로 빼놓고 이렇게 구워놓고요. 그 다음에 어? 어? 뭐하는 짓이지 이게? 돌을 굽고 있어 내가 왜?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으니 관계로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학교 간다는 그, 그 충격 때문에. <laughs> 하하하하. 농사하고 있는데 과연 됐을까요? 안 들어온 지 꽤 됐는데 지금 되네요. 그리고 이제 이거 여기서 이거 아마 보스를 못 잡을 것 같아요. 되게 일단 시간도 없을 뿐더러 그를 그 잡으려면 엄청난 시간 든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그럼 일단은 대충 돌아다녀가지고 이제 보스가 어딘지 알아보고, 깜짝아. 이제 보스를 이제 여기서 천국 모드에 끝낼 거니까는 그 전에 보스를 잡아봅시다. 그러면은 일단은 이 월드에서 하지 말고 제가 아끼는 월드니까 새로 하나 평지로 만들게요. 평지로, 그 다음에 일일일 게임 모드로 이렇게 만들게요. 아, 이제 보스를 못 잡고 어떤 보스가 있었고 어떤 아이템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나 이제 스킨, 스킨 바꿨어요. 우떡님이 만들어주신 건데, 네, 이렇게 간지나요? 우떡님 감사합니다. 스킨 만들어서 감사해요. 아, 근데 스킨 만들 시간에 저랑 좀 게임 좀 한판 하시지. 아, 네, 이제 몬스터 버너 있는데 지금 되게 뭔가 아파 보인다. 그쵸? 뭔가 되게 아파 보이네요. 몬스터가 spawner도 많네요. 좀비. 잠깐만, 일반 그렇구나. 일단 이거 소환.
아, 다행이다. 아이템을 안 맞추고 소환해서 죽을 뻔했습니다. 이제 풀갑바를 입고, 이제 엄청난 저거거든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무기도 소환, 이제 제가 갖고 싶었던 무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입니다. 봐보세요. 이제 이거를 오른쪽 클릭하면, 왼쪽 클릭하면 아무것도 안, 그냥 공격이고요. 오른쪽 클릭하면은 능력이 발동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발동이 됩니다. 이게 사기란 거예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사기예요. 사기죠? 그냥 가다가 이렇게 부시면 돼요. 그쵸? 간단해요. 잠깐, 잠깐만요. 깜빡한 게 있어. 텍스트 끼고 있었어요. 텍스트 팩. 아, 느리다. 그 다음에 잠깐만, 그 보스. 내 보스 꺼내겠네, 다시. 어, 여기 있다. 이거부터 잡아보죠. 뭘까요, 과연? 나와, 어서. 난 너, 너의 따위 부럽, 무섭지, 무서워. 난 너 따위가 무섭다. 밤이 돼야지 나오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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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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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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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뭐야, 쟤 뭐야? 뭐야? 덤벼, 덤벼. 아, 그냥 그 밤이 돼서 소환되는 거였어요. 잠깐만. 무섭다, 진짜 얘네. 그래, 하나도 못 맞춰. 아까부터 하나도 못 맞추고 있었어. 말이 안 돼, 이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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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아파, 아파, 아파. 잠깐만. 영상 깨진다, 영상 깨진다. 영상 깨진다. 그 전에 그러면 황금사과 사라져. 황금사과. 황금사과. 이건 뭘까요? 뭘지 궁금해서 못 먹네? 실명 걸렸어. 뭐야, 도대체. 잠깐만요. 시끄럽네. 시끄러워, 니네들. 근데 가빠가 대단하네요. 와. 아, 엄청나게 맞았는데도, 내, 내구도는, 내구도 조금 달고, 이제 피도 별로 안 달고. 야, 이거 사기다. 어? 이렇게 하면 나, 어? 골, 골드는 거 없어졌나요? 사과? 아, 그럴 리가 없죠.
하... 얘네 이거, 이거 소화 이거 박쥐야? 어, 이거, 이것도 이거 추가된 거네요? 오, 어, 어. 이건 아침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건. 아닌 것 같죠? 어려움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건 보스가? 밤. 안 나오나? 그래, 이 creeper는 많이 봤어. 천국 creeper. 안녕? 안녕? 아니, 이렇게 깨물어 나 못, 못 때리구나. 그렇게 때리고 싶었어? 이거 마나 크립, 이거 천, 마나 creeper래. 천국 크리, 천국에 있는 creeper는 많이 봤어요. 아파, 아파, 아파. 귀찮아. 부시기 귀찮아. 그래, 이, 이, 디, 돼지는 봤어. 많이 봤어. 너무 많이 봤어, 너. 뭐야, 이건 또? 아, 이제 소네요? 얘는 또 뭔데? 칠만이죠? 꽁? 꽁? 아, 꽁이야? 뭐야, 이거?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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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신기하네요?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이제, 막 이제, 천국에 있는 creeper는 저를 선빵 때리지 않습니다. 제가 아무리 때려도 이제 터지네요. 오, 와우. 저리 가. 일반 creeper 왔다. 뻥! 이제, 뭐, 천국에 있는 creeper는 저 혼자, 저, 선제 공격을 하지 않으니까 좋은 겁니다. 오, 예, 예, 예. 잠깐만, 시끄러워, 시끄러워. 덩치는 산만한 게 썩은 고기죠. 거미, 얘는 아니고, 좀비. 어, 거대 좀비다. 거대 좀비. 그 다음에, 좀비 spawner. 아, 이것도 뭐죠? 아, 천국에 있는 좀, 안녕하세요. 저리 가. 아, 진짜. 이거 좀 소개 좀 하자, 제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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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아까 걔네. 와, 이더처럼 생긴 얘. 쟤는 어떻게 잡하고. 아, 이거는 이렇게 이제, 이제 엄청나게, 뭐라 해야 되죠? 유령? 유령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맞겠죠? 그 표현이 맞겠죠? 진짜, 이 진짜 지겹다. 저리 가. 더럽게도 안 죽어. 얘는 이제, 히로빈? 히로비시?
몰라. 저도 알아 하는 편이라서. 이건 뭐죠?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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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조그만이 보여요? 조그만이 보여요? 아, 저리가. 아니, 이거는. 이제 조그만이 보일걸. 이 때문에 죽었잖아. 아. 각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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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creeper 같죠, 이건? 그쵸? 각성. 각성. 진짜. 스켈레톤. 버려. 뭐야, 이건 또. 피그, 버려. 이거 뭔데? 슬라임? 아, ghast. 에이. 여기까지 이제, 그게 몬스터 추가된 거고요. 아, 시끄럽다, 시끄럽다, 시끄럽다. 그 다음에, 이제 무기가 추가됐어요. 제가 끼고 있는 거는 이제, 이거, 이것도 이제 신전에서 얻으시는 그런 아이템인데요. 아. 이거 어디, 어디다 쓴 거지, 이건? 뭐야, 이건? 오. 네, 일단 무기를 보여드릴게요. 아, 저도 이거 이제, 아직도 이제 무기를 대해서는 아직 잘, 저도 잘 모릅니다. 오. 오, 예. 와, 이거 사기잖아. 원거리 공격이잖아, 이건. 돼지 피부 만들기. 야, 이거 사기네, 무기가. 그건 뭔데? 이거 아무 효과도 없는 거? 아. 이제 제 주위에 얼음을 벽에 생기게 하는 거네요. 탁. 저 방어벽 같은 그런 거네요. 개념이. 가둬놓는다? 아니면은 방어벽. 이제 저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 이제 저도 모르는 게 많아요. 이거 버-, 이거 방패는 뭔데? 아, 그게 막는 거야? 아, 이거 필요 없네. 그 다음에 이거. 뭔데? 알레반 그냥, 그냥 거민 같은데, 이거는. 그쵸? 아, 이중, 이런 게 좋은 게 있었네. 이거 뭔데? 자, 이거 장착, 장착하는 거야? 아니잖아. 에, 몰라. 일단 아는 거면서 <laughs> 아는 것도 제대로 있어야지. 아, 네. 여기까지 H 마인크래프트 할까요? 아닐까요? 하... 이거 마음에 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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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번개를 마음에 들어, 진짜. 아니, 진짜, 실제로 번개를 많이 쓰는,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아, 땅에밖에 안 되네. 이렇게 이제 번개를 많이, 이제 많이 쓰죠, 되게. 일상적으로 번개를 많이 쓰는데, 이거 뭐해? 내, 내가 나까지 피해주는데.
이런 거. 일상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게 엔더 소드하고, 아, 엔더 소드, 이제 테프, 텔레포트 할 때 그 좋은 엔더 소드 많이 쓰죠. 이렇게. 예, 이런 것도 많이 쓸 텐데, 일단은 이게 얻기가 힘들어요, 되게. 신전에서 많이 나오는 거라서. 아, 네, 이렇게 간단히 끝내고, 일단은 이제 이거 천국 모드는 끝난 거고, 이제 뭘 할지 모르겠어요. 와, 기분 좋다. 근데 느리게 나간다, 되게. 근데 멋지다, 근데. 와. 네, 그럼 여기까지 H의 마인크래프트 천국 모드 마지막 편이었고요. 이제 뭐 새로운 거 찾아서 다시 돌아, 돌아오도록 하고, 그 전까지는 이제 탈출맵 아니면 신전, 능력자 그런 걸로 대충 올리거나, 아, 대충? 파밍 플랫폼 그런 걸로 대, 이제, 응? 대충? 그런 걸로 이제 대신해서 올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아, 우똥이, 우똥님하고 이제 그 능력자 거 져서 좀 그러네요. 능력이 뭐 좋은 거랑 이제 신들의 전쟁, 아, 신들의 전쟁을 졌지? 죄송해요. 이게 능력이 좋은 편이 아니었어요, 되게. 아, 능력자였어. 아씨. 능력자, 이게 되게 좋은 게 아니어서 거식증 걸려, 거식증이었죠, 능력이. 좋은 게 아니어가지고 이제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 이제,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아, 아, 정모로 찍었고요. 아, 역시. 아, 눈부시겠죠. 아, 일단은 이제 공지 영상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제 제가 천국 모드를 끝났고, 이제 할 게 없죠. 정, 아, 잠깐만. 천국 모드 끝났으니 이제 할 거 없으니, 할 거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드리는 건데요. 이제 제가 할 모드를 추천해주세요. 예를 들면은 이제 아스매지카 아니면은 천국 모드 아니면 테킷 그런 것처럼 장기적으로 이제 장기적으로 찍을 수 있는 모드를 추천해 주시면은 제가 그거, 그걸 하도록 하겠고, 그래 마지막 이제 마지막 영상, 아니, 마지막 영상이래. 마지막 공지는요. 그 다음에 어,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아, 일단 이거, 이거 말하지 않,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국모드 어렵게 끝내네요. 천국모드는 그냥 대충 이제 저, 이제 일주일 동안은 이제 할 게 없으니까는 그거라도 찍으려고 한 거고, 그래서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럼 뿅.